안녕하세요. 투자의 민족 구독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범선생입니다. 시장이 이제 6거래일을 넘어서 한 7거래일 음봉으로 좀 떨어진 흐름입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지금 시장에 대해서 좀 걱정을 많이 하실 것 같고, 또 계속 떨어지면 어떡하나 좀 많이 걱정하실 텐데, 지금 떨어진 이유를 뭐 굳이 찾는다고 하면 많은 분들이 이제 신용 잔고 숫자가 많이 늘어났다 보니까 좀 변동성이 커진 것 빼고는 지금 없어 보입니다. 왜냐하면 지금 글로벌 증시가 생각외로 좀 괜찮은 흐름이거든요. 나스닥도 결국 전고점 부근까지 지금 도달했고, 뭐 지금 일본 지수도 전고점을 뚫었고요. 그리고 뭐 대만도 결국 이제 바닥을 찍고 좀 올라가는 흐름입니다. 그래서 상해 지수가 이제 뭐 8월 달보다는 조금 아래에 있는 흐름이긴 한데, 그래도 엄청나게 이제 급락 나오는, 그러니까 대한민국 지수보다는 조금 양호한 흐름을 보인다는 거죠. 전 세계 글로벌 지수가. 그리고 이제 대한민국 안에서도 뭐 코로나 확진자 숫자가 갑자기 급증하거나 아니면 대기업들이 갑자기 뭐 재무적인 리스크가 좀 떠오른다거나 이런 변수는 지금 보여지지 않는 상황에서 떨어진 이유를 찾는다고 하면 별다른 이유는 없다. 단지 좀 신용 잔고들이 좀 높다 보니까 변동성이 커질 변수밖에 나온 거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리고 결국 이 저점을 깨지 않고 어느 순간 이제 바닥을 찍고요. 그리고 결국 올라갈 흐름으로 좀 보여집니다. 만약 시장에 대한 평가는 저번 영상을 보시면 좀 더 이해가 될 것 같아요. 자, 일단 지금 오늘 뭐 그린 뉴딜 관련주들이 좀 많이 하락을 했죠. 시장 대비도. 지금 바이든 후보가 거의 압도적인 지지율로 막 계속 올라가고 있다가 최근에 10% 이상 차이 났던 게 지금 한 9%, 8.9% 정도로 좀 좁혀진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바이든이 가장 추구했던 부분이 뭡니까? 뭐 해상풍력이라든지 뭐 태양광이라든지 이런 업종들이 지금 최근 들어서 반등이 많이 세게 나왔는데, 바이든 지지율이 조금 격차가 좁혀지다 보니까 이런 부분에서 좀 더 민감하게 지금 받아들인 것 같고, 결국 저도 정확하게는 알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일단은 지금 바이든이 워낙 유리하긴 하지만 트럼프의 뒷심이 어떻게 나오냐에 따라서 주도주들이 좀 변할 가능성이 있다. 만약에 트럼프가 당선이 될 흐름이 보이는 거나 아니면 격차가 좁혀진다, 계속 좁혀진다 그러면 지금 그린 뉴딜 관련주들은 한 1개월, 2개월 이상으로 좀 조정이 나올 가능성도, 급락한다는 가능성보다는 좀 재미가 없을 가능성이 높아 보이고, 그동안 좀 강세였던 흐름이 누구였습니까? 이제 자동차 업종들이었단 말이죠. 현대차, 기아차를 필두로 이제 많은 자율주행 업종들도 강했고 이런 흐름인데, 또 이제 장 마감 이후 현대 기아차에 대해서 또 품질 충당금을 쌓는다. 그러니까 뭐 엔진이라든지 최근에 뭐 리콜 사태라든지 이런 게 많다 보니까 또 얘네들이 워낙 강했던 업종들이었어요. 그러면 이 업종들이 또 쉬어갈 수 있는 또 명분을 만들어진 거고, 이 종목들이 또 막 떨어진다기보다는 또 올라갈 흐름보다는 옆으로 횡보할 가능성이 좀 높아 보이는 그런 과정인 거죠. 그럼 여기서 이제 바톤 터치를 할 가능성이 좀 높은 애들이, 그동안 안 올라간 애들이 한번 올라갈 가능성도 있어 보이거든요. 그리고 최근에 어떻게 보면 종로 시장이라든지 또 민주당 대표 그리고 대통령께서 또 우리 대한민국 특히 대기업들을 방문했잖아요. 그래서 K바이오를 밀어주려는 이런 흐름도 났는데, 과거 우리가 3월달에 진단키트 업종들 본다 그러면 지금 문재인 대통령께서 CGN을 방문하고서 CGN이 급락이 나왔죠. 그리고 나서 횡보하다가 그리고 나서 이제 급등이 나왔는데, 지금 이 업종들, 그러니까 뭐 셀트리온이라든지 뭐 SK 지금 바이오사이언스는 비상장이지만 SK바이오팜이라 본다고 하면 최근에 뭐 급등 나오다가 이제 눌린 흐름은 아니란 말이에요. 계속 횡보하거나 계속 떨어지고 있는 흐름이라서 지금 한번 변곡점이 나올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전 개인적으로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삼성 바이오로직스 6월 달에 고점 찍고 7, 8, 9, 10 약 4개월 정도 좀 조정이 나와서 여기서 이제 어느 정도 10월 달에 바닥이 찍히고 나면 결국 10월, 11월, 12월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은 매우 높다. 왜냐하면 top3 중에 하나거든요. 삼성 바이오로직스, SK바이오팜, 그리고 셀트리온. 이게 저는 실적이면 실적, 기대감 기대감, 그리고 시가총액 시가총액, 대한민국을 이제 이끌어가는 바이오 업종들이라 보고 있는데, 일단 삼성 바이오로직스는 실적이 압도적인 부분이 지금 요번에 터진 거예요. 왜냐하면 지금 바이오 시밀러 안에서도 그 CMO, 위탁 생산 CMO 산업을 삼성 바이오로직스가 하는데, 결국 이제 바이오 회사에서 이렇게 위탁 반도체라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비메모리 반도체 생각하시면 TSMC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글로벌 제약사도 마찬가지고 조그만한 그 바이오 회사들이 있는데 자기가 원하는 유전자 배열의 약을 만들고 싶은데 공장을 지을 필요는 없잖아요. 그러면 이런 공장의 대규모의 공장을 갖고 있는 회사들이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이렇게 이렇게 맞춰서 이런 약물의 성분으로 약을 만들어 주세요. 이게 이제 삼성바이오로직스가 이제 위탁을 하여서 이제 공장을 갖고 있다 보니까 이제 만들어주는 그걸로 이제 매출로 하는 건데, 지금 보니까 4공장이 이제 건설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4공장이 압도적인 크기로 지금 만들어지고 있다 보니까 이게 만약에 이제 돌아간다고 하면 좀 말도 안 되는 또 실적이 나올 가능성이 좀 높아 보이는, 지금 꾸준하게 매출이 늘어나고 있어요. 7천억 1조, 그리고 영업이익도 2천억대. 그럼 마진율이 생각보다 많이 남는다. 이렇게 본다 그러면 트리거, 올해 실적 트리거 역할로 해가지고 어느 정도 조정을 받은 다음에 80만원 돌파하고 이제 90만원 이상으로 또 갈 수 있는 바이오 테마가 한번 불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셀트리온도 마찬가지입니다. 셀트리온은 조금 달라요. 물론 바이오시밀러, 그러니까 복제, generic을 만드는 회사인데, 그러니까 램시마, 존슨앤존슨 램시마라고 해서 어떻게 보면 면역제입니다. 이거를 특허가 끝났기 때문에 <coughs> 이걸 만들어서 복제를 해가지고 이게 가성비를 높여서 이제 가격 대비 좀 싸게 이렇게 팔아가지고 유럽이라든지 미국에서 이렇게 팔고 있거든요. 근데 이제 셀트리온이 이제 바이오시밀러에서는 뭐 그전에도 팔고 있었지만 왜 더 기대가 되고 더 매출이 늘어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지느냐? 일단 신약을 개발합니다. 셀트리온이 이제 복제만 하는 게 아니고 그 복제에서 더 뛰어난 성분을 더 올리려고 노력을 하는 부분이 있어요. 그게 바로 램시마 SC입니다. 그래서 이게 효율성도 좋고 가격 정도 그 램시마 비해서도 그러니까 병원에 가지 않고 대부분 주사, 자기가 자가적으로도 주사를 맞을 수 있는 그런 이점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또 이제 위탁 생산도 같이 하고요. 삼성 바이오로직스처럼 CMO 산업도 같이 하고 병행 자기가 또 신약도 만들고 그리고 복제약도 하고요. 그러니까 이런 복합적으로 하다 보니까 지금 매출이 꾸준하게 나온다는 거죠. 지금 그러니까 영업이익률이 거의 뭐 30% 이상으로 계속 꾸준히 찍혔다가 지금 2020년에 영업이익률이 그것도 뭐 30%, 40% 육박할 만한 그런 기대 영업이익률이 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마진율이 많이 남는다는 거예요. 일반 기업들보다, 그러니까 제조업보다.
이런 흐름으로 실적이 압도적으로 터지는 시기가 언제 2020년인데 지금 바이오 업종들이 한 번 정도 올라갈 흐름이 나왔다는 거죠. 셀트리온도 6월달 고점, 7월달 살짝 올라갔다 이제 밀리기 시작했는데 여기서 뭐 떨어질 이유는 뭐 셀트리온의 악재가 크게 나온 것도 아니고 결국 어느 정도 조정을 받고 나서 다른 주도 업종들이 예를 들면 자동차 업종이라든지 그린 뉴딜 업종들이 주춤할 때 이런 업종들이 다시 수혜를 받으면서 올라갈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거죠. 물론 바이오는 중장기적으로 봐야 되는 부분도 있지만, 그래서 이런 셀트리온 관련주들 지금 25만원대면 많이 좀 저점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 그리고 이제 나머지 하나는 이제 SK바이오팜입니다. SK바이오팜은 지금 공모가 대비, 이게 공모가가 얼마였어요? 49,000원이었잖아요. 근데 공모가 대비 벌써 많이 뜨긴 했는데, 그리고 나서 이제 결국 26만원 찍고 나서 15만원까지 떨어진 흐름입니다. 근데 우리가 바라보고 있는 건 뭐예요? 만약에 이제 바이오 테마가 다시 오고, 그리고 10월 달에 지금 양봉으로 끝난다고 하면 SK바이오팜이 11월달, 12월달이 이게 고평가 논란을 넘어서고 올라갈 가능성도 있어 보이는 흐름이 나옵니다. 왜냐하면 지금 SK바이오팜은 좀 적자긴 하지만 2021년 매출이 지금보다 몇 배, 약 대략 한 4배 정도 이상으로 커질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여기에 커지면서 물론 영업이익 당기순이익은 적자가 나올 수는 있겠지만 지금 매출보다도 엄청 크게 올라갈 가능성이 언제? 내년이라는 거죠. 올해가 아니고. 그러면 올해 실적은 4분기까지 나온다 하더라도 크게 재미는 없을 수는 있겠지만 결국 내년 4분기까지 본다고 했을 때 지금 매출보다 많이 뛰어난, 그럼 주가가 이게 고평가라고 보기는 좀 그렇고 신규 상장사 보다니까 왜? 미래 기대감을 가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게 지금 21년 대비 23년까지 2년 뒤, 3년 뒤면 결국 매출이 또 몇 배가 늘어납니까? 예, 또 여기서 2배 이상. 그러니까 이 정도로 뭐 100% 이렇게 된다고 보장은 없겠지만 결국 매출이 지금보다 결국 뭐 8배 정도가 3년 안으로 나올 수도 있다라는 게 지금 전문가들의 그 의학 전문가들의 그 평인 거거든요. 그러면 지금 바이오 업종들이 중장기적 사이클이 어떻게 된다 그러면 대한민국은 2012년도에서는 그냥 약가 인하, 그러니까 약을 복제해가지고 싸게 파는 그런 걸로 이제 전통 글로벌 회사들이 만든 거를 이제 복제해가지고 이렇게 파는 걸 했다 그러면 일단 이제 대한민국 그걸 이제 카피를 하면서 뭔가 기술을 좀 더 얹어가지고 대한민국 기술력으로 이제 기술 수출을 했던 시기가 이제 2014년도부터 16년도, 그리고 이제 16년도부터 이제 18년도는 이제 셀트리온이라든지 삼성바이오로직스라든지 바이오시밀러 쪽의 새로운 분야에서 부각을 받으면서 올라갔는데, 일단 이제 2018년도부터 19년까지는 뭐예요? 이제 대부분 많은 이제 임상을 했던 뭐 HLB, 헬릭스미스, 뭐 신라젠 아니면 코오롱 티슈진 이런 회사들이 악재들이 나오면서 주춤했던 흐름이 나오는 거죠. 그러면 지금 올해는 사실상 2014년도 16년도처럼 실적으로 이끄는 그런 흐름이 될 것 같아요. 글로벌 플레이어, 셀트리온 삼바 같은. 왜냐면 이때 2차 상승이 나왔다. 이때는 기대감으로 간 거고, 바이오 삼바라든지 셀트리온이 그렇게 실적이 엄청나게 가시어 엄청 크게 올라가는 흐름은 나오진 않았거든요. 근데 2020년 이제 바이오 시밀러 쪽이라든지 대형 회사들이 실적이 가시화되는 흐름이 나오고, 그리고 기술 알테오젠이라든지 메드팩토라든지 기술 수출에 대한 기대감도 조금씩 성사가 나오고 있죠. 특히 알테오젠 같은 경우는. 그래서 이런 흐름들 자체가 전반적으로 바이오 쪽에 훈풍이 불지 않을까. 그리고 글로벌 top3 회사 셀트리온, 삼바, 그리고 SK바이오팜 이렇게, 그리고 내년에 SK바이오사이언스 상장까지, 그러니까 랠리가 계속될 가능성이 높아 보이고 지금 가격 매우 저평가 구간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세 회사들은 지금 주가들은 결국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 현재 가격도 그렇게 고평가가 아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좀 관심 정보를 넣으신 다음에 좀 꾸준하게 관찰해 보시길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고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